그리고 또 준환이가 저보다 2살 어리다 보니까는 저한테 믿음이 별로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제 얘기 들어줄 때 공통점을 보니까 준환이가 배가 고플 때 제 얘기를 잘 들어줘요. 준환이가 배가 안 고프고 정말 신이 날 때는 제 얘기를 귀뜸도 들어주지 않는데요.
그래도 누나 이거 해야 돼.
하기 싫어.
아니 그냥 꼴등만 하고 있을 거야.
아니, 꼴등은 안 할래.
될 때까지 오늘 할 거야.
아, 나 진짜.
2시간이지 나도 새벽 1시가 되거든.
나 속도가 네가 너무 빨라서 그래. 누나 아까 속도 하는 거 봤잖아.
누나는 뭐 먹어?
저기 있다. 준아, 안녕.
안녕.
뭐 배고프지 않아? 뭐 먹을래?
그래.
뭐 먹을까?
네.
준이 뭐 먹고 싶어? 핫도그!
그래, 우선 핫도그 먼저.
그래, 핫도그 2개. 너랑 나랑.
핫도그 2개 해주세요.
아줌마, 2개만 주세요.
2개만 주세요.